안방에는 풀어놨네? 이거? 어, 이거 봐봐. 안방. 안방에 뭐야 이거? 실리콘을 발라놨는데? 이거? 너트 부속도 없어. 여기 이 안에 오일 흙만, 오일만 이렇게 묻어져 있고, 이거 누군가가 건드렸을 것 같은데 이렇게 물호스를 매립호스를 안 써주고 전기 테이프로 또 이렇게 이어놨네. 이 동파이프 해가지고 이렇게 설치하면은 아주 잘했다고 할 수 있지. 내가 제일 싫어하기 하는, 응? 잘했어 아주. 이렇게 하는 설치기사님을 만난다면 바로 집으로 돌려보내셔야 됩니다. 이렇게 마감 테이프도 다 벗겨져 있네. 이쪽. 이쪽에서 누설이 심한가 보다. 벽걸이 쪽에서. 요거 보여드릴게요. 용접. 오, 용접을 이 팔십삼 배관에 이십일 배관 용접을 해놨는데, 예, 아주 제 마음에 쏙 들게 진짜 못같이 해놨습니다. 여기도 다 싹 제거를 하도록 할게요.